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옥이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물풀이 다육에 이렇게 영상 좀 찍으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창세트 구성이고요. 5만원짜리입니다. 아, 정말 날씨가 참 좋네요 오늘은. 예, 그러면요 지금부터 세트 구성 한번 같이 보실게요. 20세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1번부터 시작합니다. 1번에 요거, 아이고 꺼내기가 힘드네. 요거 사라베스크, 사라베스크고요. 요거 로네반스, 예, 이렇게 군생 로네반스, 또 플로리디티입니다. 요거 플로리디티 있고, 흑장미, 예, 자고 나온 거 보세요. 흑장미 이런 아이가 하나 있고, 요건 참 또 희한한 거 나왔네. 이거 하얀 무지개. 야, 이름 참 좋다. 하얀 무지개 돼요. 요 양쪽에 이렇게 자구를 싹 달았습니다. 대품이고요. 이렇게 다섯 아이 1번, 자, 5만원에, 예, 보내드립니다. 무료 택배 되고요. 자, 2번 보실게요. 2번에도 이렇게 이런 아이들 다섯 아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노랑 마리아, 노랑 마리아. 아, 색깔 좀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예, 노랑 마리아. 이거는 로네반스, 로네반스입니다. 요거는 이름이 까르망이고요. 까르망. 예, 야생 콜로라타. 또 요거는 클라시코, 클라시코. 예, 이쁘네요. 자, 이렇게 다섯 아이고요. 2번입니다. 예, 5만원. 예, 3번 보실게요. 요거 3번에는 요 그린 보이고요. 그린 보이, 예, 요거 아카디아, 또 연정 2도짜리 이렇게 군생이고요. 립스틱입니다. 요거는, 예, 립스틱. 아, 립스틱 색깔 보세요.
아, 이뻐요. 자, 립스틱. 요거는 수정철화입니다. 수정철화. 아, 요거 지금 요것도 철화, 요쪽에도 철화로 지금 변했고, 생얼도 이렇게 하나 있고요. 자, 3번입니다. 5만원이고요. 예, 무료 택배 됩니다. 4번 보실게요. 예, 4번에 피멍 에본이고요. 피멍 들었죠. 피멍 에보니 문스톤. 자, 문스톤. 어우, 층이 아주 아주 높이 막 촘촘히 이렇게 이쁘죠. 멕시코 자이언트, 멕시코 자이언트. 이거는 흑장미고요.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유, 목이 이렇게 자꾸 쉬면서. 흑장미 2두짜리. 자, 플로리디티입니다. 이렇게 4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 흑장미는 혹시 뽑으면은 요거 분리가 될 수도 있다고 말씀드리네요, 사장님이. 그래서 요 한번 하나 뽑아봤는데 그건 괜찮더라고요. 어쩌다 하나씩 그런 게 나오겠죠. 예. 자, 4번이고요. 이런 아이들. 5번 보실게요. 5번에 예, 다스다이고요. 로네반스. 예. 이거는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아, 샴페인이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군생이면서 색깔 노랗게 물들었네, 이거는. 예, 제시고요. 여기는 제시입니다. 예, 이쁘죠. 모니카. 모니카. 이거는 야생 콜로라타고요. 자, 5번입니다. 다스다이 5만원에 무료 택배되고요. 6번 보실게요. 6번에 클라시코, 클라시코. 예, 노랑 마리아. 아, 이거는 이쁜데 이름이 없네요. 뭔 철화지 이거? 수정철화인가? 수정철화 같아요. 이거 수정철화. 예, 슈퍼 블랙이고요. 이 아이는 몰개인. 자, 몰개인. 이렇게 다섯 아이고요.
6번입니다. 자, 7번 보실게요. 7번에도 다섯 아이로 되어 있고요. 다 5개씩이네요 오늘. 예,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아, 진짜 색깔 뒤쪽으로는 잘 이런 거네. 안으로는 요거는 파랗고 뒷면이 이렇게 짙게 드는 아이네요. 이런 다육이가 몇 가지 되더라고요. 예, 샴페인이고요. 아, 립스틱. 자, 립스틱 하나 있고 슈퍼 블랙입니다. 멕시코 자이언트고요. 예, 이렇게 7번에 다섯 아이. 자, 8번 보실게요. 8번에는 흑장미. 자, 흑장미 2도짜리. 또 카라보니. 이 아이는 제시고요. 코데로이입니다. 코데로이. 또 야생 콜로라타. 자, 8번입니다. 예, 5만원 무료 택배되고요. 아, 9번. 9번에도 샴페인. 자, 2도 이렇게. 아, 진짜 맑고 너무 예뻐요. 아우, 단단하게 잘 컸네요. 요거는 립스틱. 립스틱이고요. 요 아이는 노랑 마리아 철화. 예, 노랑 마리아 철화. 라운금 무지고요. 자, 홍상. 네, 9번입니다. 이렇게 다섯 아이고요. 자, 10번 보실게요. 10번에 카라본이고요. 카라보니 하나 있습니다. 자, 카라보니. 이거는 제시. 또 플로리디티입니다. 플로리디티 아직 이제 물이 빨갛게 들지는 않았어도 지금 막 드는, 예, 그래도 이쁘네요. 자, 원종 몰개인이고요. 원종 몰개인 자구가 엄하게 달았어요 지금. 예, 이쪽으로도 있고.
사이즈는 17cm, 18cm 그렇게 되네요. 예, 코데로입니다. <clears throat> 자, 다스다이 10번이고요. 예, 5만원입니다. 10번, 11번, 이제 11번 한번 보실게요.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야 돼 또. 자, 11번에 다스다이고요. 다스다이 이렇게 슈퍼 블랙입니다. 여기는 제시, 예, 제시 하나 있고, 여기는 카라보니. 예. 자, 흑장미 있어요. 블루 오션이요. 블루 오션. 블루 오션은요, 끝이, 예, 손톱 끝이 참 길어요. 이건. 자, 11번입니다. 예, 13번, 12번 보실게요. 11번. 12번에 블루베리고요. 블루베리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있고요. 아, 봄이라서 막 자구는 참 잘 달아요. 창들이. 예, 아카디아. 예, 제시 하나 있고요. 또 코데로입니다. 코데로이. 이 아이는 멕시코 에보니, 멕시코 에보니. 예, 다스다이 12번이고요. 5만원 무료 택배입니다. 자, 13번 보실게요. 13번에 저 왁스입니다. 아, 왁스가 내 이리 퉁퉁한 왁스는 처음 봐요. 퉁퉁하고. 예, 꽃도 이렇게 딸막하게 나와서 피는가 너무 예뻐요. 예, 서울엔입니다. 서울엔. 아, 블루 오션이고요. 블루 오션. 예, 코데로이고요. 야생 콜로라타입니다. 아, 자, 다섯 아이 13번이고요. 14번 보실게요. 14번에 흑장미. 예, 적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요거 화분이 14cm 되는 화분 같은데, 이게 많이 넘쳐납니다. 예, 카라본이고요. 카라본이 하나 있고, 또 요거는 클라시코.
몰개인, 예, 몰개인 3두짜리, 예, 멕시코 에본입니다. 다스다이고요. 자, 14번입니다. 예, 15번 보실게요. 15번에 또 이렇게 다스다이네요. 여기는 와인이가 하나 있네. 와인이. 예, 어이구, 이뻐요. 와인이가. 끝은 빨간데 밑으로는 약간 핑크색을 싹 도는 게 이쁘네요. 이거는 아라베스크 하나 이렇게 있고요. 플로리디티입니다. 플로리디티, 예, 블루 오션이고요. 야생 콜로라타입니다. 자, 15번이고요. 다스다이. 예, 5만원 무료 택배됩니다. 아, 16번에는 좀 다르네요. 이것도 작은 아이들 맨 가격이 5만원이고요. 16번 5만원에 셋, 셋, 9개네. 이거 좋네요. 숫자가 많아서. <laughs> 블러디 서울. 요거는 모종포트에 있는 아이입니다. 조그만 아이. 잠깐 이런 거 한번 재봐야 되죠. 몇 센치나 하는지 모종포트는. 나는 이거 한 그래도 6cm는 되네요. 이거 한 4cm 뭐 그렇게 생각했는데 6cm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초코파이, 예, 이것도 화분을 하면 조그만 애고, 이거는 애플 로즈. 요 세 개는 쪼꼬미들. 아, 요거는 이제 큰데 심으면 또 커지겠지요. 뭐 이렇게 작은 데도 키워서 그렇지. 요거 아카디아, 2도짜리 이래 있고, 요거 카라본입니다. 요거는 이름이 없어, 이름이. 예. 자, 연정 하나 있고, 연정. 요 서울엔입니다. 서울엔, 서후렌. 요 카시아 적금. 자, 이래가지고 9 아이가, 예, 저렴하게 나왔네요. 뭐 이런 것도 뭐 어떤 7, 8천원씩들 하고 10,000원 넘는 것도 있고. 자, 16번에 5만원입니다. 17번 보실게요. 예, 17번에도 이렇게 세트가 이렇게 9개로 되어 있고요. 초코파이 하나 있고요. 애플 로즈입니다. 예, 블루디 소열 하나 있고, 아카디아. 자, 카라보니.
또 아라베스크 하나 있습니다. 아라베스크 시그니처. 또 요거는 보니스타. 예, 보니스타. 요거 퍼플 샴페인이고요. 자, 요 9종에 17번이고요. 5만원 무료 택배 됩니다. 자, 18번 보실게요. <clears throat> 아, 18번에는 뭐가 이렇게 큰 게 하나 있지. 이 아이는 또 이름이, 어허, 여기 이 세트는 이름이 다 없어. 요거는 서울엔 같고, 서울엔. 같은 아이로 내가 찾아서 옆에 있는 옆집에 빌려와야 되겠다. 이건 카라보니. 요거는 또 서울엔. 요 옆집 거하고 똑같은 거 있으니까 서울엔 맞겠죠. 예. 그리고 야생 콜로라타. 야생 콜로라타입니다. 예, 요것이 하얀 무지개. 하얀 무지개. 이거 아까 1번에 하얀 무지개 있은 것 같아요. 재드릴게요. 이거 한 20cm. 식물만 20cm 돼요. 예, 화분은 23, 22cm 화분에다가 심어져 있는, 예, 대품이네요. 이 정도면. 요거 하나 이름 못 찾았어. 요것도 어디 같은 거 있을 건데 안 보여요. 자, 18번입니다. 19번 보실게요. 19번에 서울엔 하나 있고요. 19번에도 가격은 같지만 5만원, 다섯 다이로, 예, 세트가 되어 있네요. 비스트고요. 비스트 자이언트인가? 예, 카라보니. 자, 흑장미. 아주 얼굴 큰 거. 근데 여기 금줄도 있죠. 이거는 금줄이 많아요. 여기도 금으로, 얘는 이제 금으로 꼭 변해요. 이런 아이는. 흑장미 금. 요것도 이렇게 됐죠. 입장이, 그런 입장들이 있으면 금으로 변하더라고요. 흑장미 2도짜리 이리 있고요. 요거는 블루 오션입니다. 블루 오션. 자, 이렇게 다스다이가 19번이고요. 자, 5만원 무료 택배됩니다. 20번 보실게요. 20번에도 다스다이고요. 블루 오션. 자, 블루 오션이고요. 여기는 크기 사이즈는 오늘 다 그래서 거기서 거긴데요. 12cm 화분에 이렇게 가득 찼다고 보시면 돼요. 예. 블루베리, 아라베스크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코데로이, 예, 코데로이.
자, 멕시코 자이언트 이렇게 다섯 아이 20번입니다. 자, 20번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자, 잘들 보시고 진짜 우리 집에 없는 아이들로 꼭 찍어서, 예, 잘 생각해 가지고 이쁜 아이들 진짜 이 정도면 뭐 저렴하지요. 뭐 짱짱하게 이쁘게 키운 아이들입니다 다. 자, 오늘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